안녕하세요. 방구석TV 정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영종하늘도시 아파트 주간 브리핑 시간입니다. 2020년 8월 30일자 한 주간 아파트 가격 변동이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과 전세 가격 지수 변동률을 전국 단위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전국적으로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로 살펴보시면은 가격 지수가 둔화되고 있는 상황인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전세 가격 역시 지금 영종 하늘도시의 가격세, 전세 가격 상승폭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전국과 수도권 비중으로 봤을 때 전세가 역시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보시면 인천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보합세로 이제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추홀구는 0.11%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영종하늘도시 같은 경우는 신축 위주로, 그리고 부평구는 교통 호재가 있거나 정비사업 기대감 있는 위주로, 그리고 연수구는 동춘동 구축 위주로 상승하였으며, 남동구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하락폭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인천 전세 같은 경우는요, 대체적으로 0.1포인트 지금 상승한 걸로 보이는데, 중구 같은 경우는 영종도 내에 신도심 중산동항구 운남동, 이제 영종하늘도시죠. 중심으로 전세 매물이 이제 급격하게 소진이 되며, 연수구는 동춘동 일부 구축과 주거환경 양호한 송도동 위주로 상승, 그리고 미추홀구는 역세권 위주로 상승이 전환됐다라는 내용들입니다. 전체적으로 매매 가격 변동률은 꺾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세 가격 역시 팍 치고 올라가다가 이제 좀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지난주 8월 22일 날 저희가 이제 국토부 실거래가를 조회한 결과 나온 표예요. 근데 이제 오늘 8월 30일자로 추가로 이제 거래량이 증가된 부분들에 대해서 e편한세상 오션하임이 이제 두 건이 더 등록이 됐고요. 스카이시티자이도 두 건이 증가돼서 총 5건, 그리고 한신더휴가 한 건이 더 추가됐고요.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도 두 건이 추가됐습니다. 한라비발디 한 건, 그리고 우미린 1단지가 두 건 추가됐고, 신명 두 건, 그 다음에 동보 두 건, 한양수자인 4건이 추가가 돼서 총 8월달 지금 거래량이 44건으로 집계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장주인 스카이시티 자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35평 최근 한 달간 매물 평균이 4억 7,564, 38평이 5억 6,133, 그 다음에 43평이 6억 6,500, 이렇게 이제 최근 1개월간 매물 가격 평균을 낸 거고요. 실거래가 기준이 아니고 매물 올라온 평균가를 분석한 내용이에요. 자, 지금 현재 8월 28일 날 날짜로 KB시세 기준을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35평 같은 경우 4억 7,250, 변함없이 그대로 이제 KB세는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난 8월 22일 기준 8월 30일자로 매매나 전세가 이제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보여지고요. 스카이시티자이 35평형 8월달 거래량들을 보면은요, 전세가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매매가 역시 계속해서 KB 시세와 평균 시세를 웃도는 거래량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힐스테이트 단지인데요. 자, 보시면은 최근 1개월간 매물 평균이 4억 2,525, 그 다음에 KB시세 기준으로 보면은 4억 3,250, 8월 30일 기준으로 매물 접수된 부분이 더 증가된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매물이 증가하고 있는 상태고요. 측정 기준으로 이제 전달 대비 실거래가를 참고해 봤을 때 현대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은 33평형 지금 8월달 거래량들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4억 밑으로 계속 3억 중후반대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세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지금 2억 7천까지 치솟는 등 전세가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e편한세상 오션하임입니다. 지금 29평 최근 한 달 매물 평균가가 3억 8,417, 그 다음에 33평이 4억 4,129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KB시세 같은 경우도 지금 33평이 4억 5천, 29평이 3억 7천 이렇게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8월 22일 기준 매매 물건들은 이제 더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달 대비 실거래가를 참고해 봤을 때 현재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푸르지오 자이인데요. 푸르지오 자이 같은 경우는 세 가지 평형대가 이제 나눠져 있는데, 최근 1개월 매물 평균 25평 같은 경우가 3억 2,300, 29평이 3억 5,750, 33평이 3억 9,969, 이렇게 이제 KB시세 같은 경우도 3억 8,500 정도가 집계가 되고요. 8월 22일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푸르지오 자이 같은 경우는 매매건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8월달 거래량을 보시면요, 33평 같은 경우가 4억 최고가, 그 다음에 3억 8천 이런 식으로 이제 거래가 된 내역들이 있고요. 전세가도 2억 4천, 2억 5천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9평 같은 경우는 현재 최근 매물 평균 가격보다는 좀 낮은 가격이지만 큰 차이 없이 3억 4천 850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요. 25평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도 한번 살펴보신 것과 같이 좀 낮은 금액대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전세가는 2억에서 2억 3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한라비발디입니다. 한라비발디 역시 세 가지 평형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38평과 43평, 그 다음에 52평 이제 금액대고요. 38평 같은 경우 4억 2,300, 그 다음에 43평 같은 경우 4억 6,400, 그 다음에 52평은 5억 4,400 이렇게 되어 있고요. KB시세 같은 경우는 38평이 4억 2,500, 그 다음에 43평이 4억 7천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라비발디 같은 경우는 전주 대비 매물이 증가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달 대비 실거래가를 참고해 봤을 때 한라비발디 역시 하락세로 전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우미린 2단지인데요. 우미린 2단지 같은 경우도 최근 한 1개월 매물 평균을 보았을 때 3억 8,250이 지금 현재 매물이 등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거 대비 이제 KB세가 굉장히 높게 잡히고 있는데요. 4억 이상의 거래된 내역들이 6월하고 7월 달에 거래 내역들이 있어요. 그 부분을 반영해서 4억 2,750이 지금 KB세가 잡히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전달 대비 실거래가로 따져봤을 때 전체적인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7월달과 6월달의 거래량을 보시면 3억 중반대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라 하락세로 전환됐다고 보여집니다. 현재 매물은 전체적으로 증감 없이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으로 우미린 2단지는 조만간 KB 시세가 좀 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거래된 내역을 반영을 하게 되면은 아마 KB 시세가 조금 떨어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은 우미린 1단지입니다. 우미린 같은 경우는 20평형이 있고요. 25평이 있습니다. 자, 최근 1개월간 매물 평균가는 2억 6,500, 그리고 KB 시세 같은 경우는 2억 7천 정도가 잡히고 있는 상황이고요. 20평 같은 경우는 2억 2,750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8월 22일 기준으로 매물 등록된 내용이 일부 좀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매매로 나왔던 매물들이 이제 전세로 거래되는 건들이 좀 일부 있었습니다. 그 부분에서 좀 빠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매물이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전달 대비 실거래가를 참고해 보았을 때 우미린 1단지는 지금 현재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8월달 거래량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전체적으로 전세 가격이나 이런 부분들이 최고가로 2억 2천에 거래된 내역이 있는 걸 보면은 전세가가 원체 전세가 없는 상태에서 가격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최고가로 2억 2천에 전세가가 등록된 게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한양수자인인데요. 한양수자인 같은 경우도 25평형이 이제 단일 평형으로 되어 있고요. 최근 1개월 매물 평균을 보시면은 2억 5,776만 원, 8월 28일 날짜로 KB세에 잡힌 걸 보면요. 2억 6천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8월 22일 기준으로 전월 대비 현재 매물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지고요. 한양수자인 역시 전달 대비 실거래가 참고해 봤을 때 하락세로 전환했다고 보여지는 게 맞습니다. 자, 보면은 8월 달에 거래량들을 보시면요. 전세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재 1억 8천 정도가 시세로 잡히고 있고요. 매매 같은 경우도 지금 큰 폭으로 호가 거래된 내역들은 안 잡히는 걸로 봐서 한양수자인은 자체적으로 평가했을 때 하락세로 전환했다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신명 스카이뷰 주얼리인데요. 24평형이고요. 최근 1개월간 매물 평균이 2억 3,826, 그리고 KB세가 2억 3,250, 그리고 8월 22일 기준으로 매물이 점점 감소하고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전달 대비 실거래가 참고해 봤을 때 현재 신명아파트 같은 경우는 원체 매매가가 높지 않았었기 때문에 현재 거래되는 금액대들이 2억 2천에서 2억 3천을 유지하고 있고 보합세라고 보여집니다. 자, 보시면 전세가 같은 경우는 뭐 최고가로 2억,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세가가 2억이 넘어가는 것도 나오고 있긴 합니다. 자, 이렇게 영종하늘도시 전반적인 상승세가 둔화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 감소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신축 2세대 단지는 대체적으로 보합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1세대 단지가 이제 가격 하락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정부의 규제 정책 효과가 뚜렷하고요. 코로나 질병 사태가 이제 2차 대유행을 맞이하면서 9월달 대체적으로 약세가 전망이 되고요. SK뷰 2차 미분양 상황이 발생하면서 분양시장도 지금 분위기가 썩 좋지만은 않은 상황이고요. 10월 달에 이제 대림 3차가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 요게 이제 어떻게 작용하게 될지가 참 저로서도 궁금한 상황입니다. 동원 로얄 듀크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이제 재분양을 한 상황인데요. 지난 2018년도에 한번 분양을 시도했다가 분양률이 너무 저조해가지고 다시 사업을 철수했다가 요번에 다시 이제 동원 로얄 듀크가 재분양에 이제 나섰는데요. 재분양 또 시기 역시 너무 안 좋은 시기에 이제 재분양을 시작하다 보니까 동원 로얄 듀크 같은 경우도 또 절반 이상이 또 미분양이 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시장 분위기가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은 상황인데요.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으로 전월세 매물이 계속해서 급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은 앞으로 전세는 엄청 소량으로만 지금 거래될 거로 보여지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전월세 물량이 감소하는 부분에 있어서 정부의 규제 여파가 굉장히 크거든요. 아무래도 임대차 3법이 도입이 되면서 그 부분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는 게 영종하늘도시의 전세가가 매물이 급감함과 동시에 계속해서 전세가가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라 정부에서 요번에 이제 무주택 실수요자들을 상대로 주택담보대출 금융지원 정책이 하루빨리 나오기를 희망하는 상황입니다. 요번에 민주당 당대표도 바뀐 마당에 일부 이제 무주택 실수요자들의 이제 금융지원이 절실하다고 보여지고요. 올 하반기 아파트 가격 하락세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매수자 관망세는 앞으로 더 깊어질 것 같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매매 호가와 대기 매수자들의 어떤 이제 가격 줄다리기가 이어질 건데, 자, 이 중간 사이에서 시장 적정가가 나와야 거래량이 이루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매매 호가가 크게 벌어진 단지들은 아무래도 스카이시티자이, 힐스테이트, 그다음 이편한 세상, 오션하임 같은 경우가 매매 호가가 지금 실제 거래되고 있는 가격 대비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 관망세로 전환한 매수 대기자분들께서 아마 올 하반기를 노리고 있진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아무래도 하반기 때 매물이 시장 내 많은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올 하반기와 내년 초에는 아무래도 계속해서 시장의 물량이 많이 풀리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긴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요번 8월 이제 30일 한 달을 마감하고요. 다음 달 9월 달에도 주간 브리핑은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